텍사스 주에 거주하고 있던 한 노인과 그가 기르던 애완견이 지난 월요일 열사병으로 사망한 것이 밝혀졌습니다. 이는 전기 자동차가 오작동을 일으켜 그와 그의 개가 후덥지근한 차 안에 갇히면서 일어난 일입니다. 제임스 로저 씨는 호주의 포트아서시에 있는 한 와플집의 단골 손님이었습니다. 이번에도 이 와플 가게를 들린 후 이와 같은 비극적인 봉변을 당했습니다. 칠십이 세인 그와 그의 강아지 레이아는 최근 빨간 쉐보레 콜벳 차량을 구매했습니다. 보도에 따르면 이 차량은 그의 드림카였다고 합니다. 어찌된 일인지 배터리 케이블이 헐거워져 차에 시동이 걸리지 않을 뿐 아니라 전기로 구동되는 유리창도 열 수 없게 되어 이들은 차 안에 꼼짝없이 갇히게 되었습니다. 월요일 숨을 턱턱 막히게 하는 날씨도 이번 사건에 한몫했습니다. 기온이 무려 삼십삼 도까지 올라갔고 습도는 구십사 퍼센트에 달했습니다. 로저 씨는 불행하게도 마지막 수단으로 차 안에 놓여있던 매뉴얼에 쓰인 방법으로 탈출하려 했으나 이조차도 그의 목숨을 구하는 데는 역부족이었습니다. 설상가상으로 그는 실수로 휴대폰도 와플 식당에 놔두고 왔으며 식당 종업원이 이를 알아차렸을 때 때는 이미 늦어버렸습니다. 이 와플 가게의 단골 손님인 엠제이 폰시그라우 씨는 주차장에 가게 되었고 우연히 그가 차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해 문을 열려고 했지만 실패했습니다. 폰시그라우 씨는 당시 자신이 주차장에 도착했을 때 로저 씨와 강아지는 이미 열사병을 이기지 못하고 목숨을 잃은 상태였다고 합니다. 이때 다른 사람들도 도움을 주려 달려왔지만 비상사태 시 자동차 문을 여는 매뉴얼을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고 합니다. 소방관들은 이후 강제로 차 유리창을 부순 뒤에야 로저 씨와 강아지 레이아를 이 콜벳 차량에서 꺼낼 수 있었습니다만 때는 너무 늦어버렸습니다. 로저 씨의 딸인 트리샤 허넨데즈 씨는 그의 드림카가 그의 목숨을 앗아갔다며 비통해했습니다. 로저 씨는 세 명의 자녀들과 다섯 명의 손녀 손자들을 뒤로하고 이 세상을 먼저 떠나게 되었습니다.